안녕하세요, Hull academy입니다. 오늘도 그 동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러시안 머드 부식이에요. 이 내용은 이천십칠 년에 한국 부식 방식학회의 초청 강연으로서 했던 내용입니다. 그 전체적인 논문은 자동차용 장식 니켈 크롬의 내익성에 대한 고찰이었는데요. 그 중에 한 꼭지입니다. 일단은 지금 뭐 책에 나와 있고 그런 내용들은 아니기 때문에 잘 널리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그렇게 크게 이슈가 되지 않지만 한번 어 글쎄 흥미삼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러시안 머드 corrosion이 뭐냐면은, 그림을 보시면은 그 자동차의 그 엠블렘, 그 다음 그릴들이 나옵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설명하겠지만은 보통 그 플라스틱 위에다가 다중니켈을 하고 그 위에 이제 크롬으로 마무리를 하죠. 그때 유가 크롬 도금을 하는데, 어, 러시아에 이천칠 년에 수출된 차에서 되게 특이한 현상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닛산이 먼저 발표를 했고 그 이후에 다른 자동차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 오른쪽을 보시면 아마 제 기억으로는 닛산의 무라노란 자동차인데 그 엠블럼하고 이제 그릴이 지금 되게 좀 손상이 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런 현상이 일단은 보고된 적이 없는데 러시아에서 처음 나왔기 때문에 그 원인을 찾다가 이제 러시안 머드 corrosion이라는 예, 이름을 붙였고요. 먼저 러시안 머드가 뭔지를 알아보시면은, 어, 이게 이 차 세계대전 때 그 독일군들이 그 전선에서 차가 진흙탕에 빠져가지고 밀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러시안 머드를 치시면 아마 이런 사진들이 무진장 많이 나와요. 보시면은 또 이게 지금도 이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완전히 진흙창에 이제 차들이 빠져 있고 일단 포장도 안 돼 있고, 근데 길이 지금도 이러는지는 저는 제가 러시아를 안 가봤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이걸 갖다가 그 러시아 말로 해서 라스푸티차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벨로루시에서 일 년에 이제 겨울이 되기 전과 해빙기에 그 비포장 도로에서 나타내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제 비포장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비로 인해 가지고 뻘밭이 되어서 다닐 수 없게 되고, 겨울에는 흙바닥이 얼어서 이제 다닐 수가 있게 되었다가 다시 이제 또 이제 해빙기가 되면 다시 진흙창이 되어 가지고 이제 다닐 수 없게 되는 현상으로서, 어, 도로가 잘 정비된 곳이 아니면은 자동차가 운행하기 힘들다. 그렇게 해가지고 전형적인 그걸로 해서 아마 차가 빠지고, 그래서 이제 그게 러시안 머드고 그게 부식을 일으키지 않았냐 이제 그런 얘기들인데요.
이거는 비슷한 현상으로는 핀란드하고 미국 북동부, 그 다음에 알래스카에서도 머드 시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생각됐던 것들은 러시안 머드 부식은 이 진흙하고 융설염, 그러니까 염화칼슘이 혼재된 특수 환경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이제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보면은 그래가지고 왼쪽이 이제 그 현상이, 오른쪽도 그렇고 보시면은 그 단면을 보시면은 그, 어, 니켈 도금을 해서 광택 도금 니켈 위에 엠피에스를 하죠. 엠피에스라는 거는 microporous 해가지고 거기 파우더를 넣어가지고 하는 건데, 거기서 보통 그 내식성이 우수한 그 엠피 니켈 도금 처리가 된 제품에서 니켈하고 크롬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오른쪽을 보시면 이제 크롬만 필링 해가지고 이제 떨어져 나간 그런 사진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환경에서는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것들을 보면 일반적인 부식은 여러분들이 아마 다음번에 아마 다중니켈을 갖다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니켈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정교하게 도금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보통 이제 반광, 광택, 그 다음에 엠피에스, 그 다음에 이렇게 크롬 도금을 하는데, 크롬이 일단 니켈보다 이제 귀한 금속이에요. 그래가지고 보통 부식이 일어나면은 크롬은 그대로 있고 니켈이 도금이 이제 부식이 되면서 보통 광택 도금이 희생양극으로 작용을 하는데, 이 반대의 경우에 이제 러시안 머드에서는 진흙하고 그런 융설염, 그래서 mud and 그 칼슘 chloride가 있을 경우에는 반대로 돼서 크롬이 니켈보다 베이스에서 그렇게 부식이 일어난다. 그렇죠. 부동태 피막이 파괴된다는 그런 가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침적물에 덮였을 때 덮인 부분하고 그 경계에서 산소 농담전지가 형성되는 부식과 좀 비슷한 현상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염화칼슘이라는 거는 조해성을 갖고 있죠. 조해성이라는 거는 이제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는 고체가 수분을 흡수해서 녹는 현상을 갖다 말하는데, 글쎄 <clears throat> 염화칼슘이 흙과 섞여 높은 수분을 유지한 상태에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또는 산성가스와 반응해서 부식을 일으키는 환경을 만든다. 그렇게 밑에 보면 식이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쪽에서, 어, 염산을 형성해서 크롬 도금층을 용해한다. 이제 그런 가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하나의 그 모식도를 보시면은, 이건 이제 그 미국의 이제 돈 슈나이더가 이제 발표를 했고 그걸로 상을 받았는데, 보시면은 그 머드하고 염화칼슘이 섞여 있을 때 보시면 그 왼쪽에 위에 보시면은 어, 니켈 도금층이 있고 크롬 도금층이 있고 가운데 이제 네모난 게 엠피에스에서의 파우더죠.
파우더하고 그 틈으로 했을 때 지금 도금층 사이로 해서 그 혼합용액이 유입되면은 니켈의 부식이 일어나면서 그다음 부동태가 되지 않은 크롬층이 노출되고 크롬이 부식되면서 크롬 도금층이 떨어져 나간다. 뭐 이렇게 이제 되게 복잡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실제로 그런 현상이 일어났고, 어 그래서 보시면은 어 관련된 시험 기준을 보시면은 어 지금 제일 먼저 에이에스티엠 비 구구오 십오 에이 해서 일단 publish 된 게 이천십오 년 십일월이에요. 상당히 최근이죠. 그 다음 지엠더블유는 이제 제너럴 모터스의 규격이면은 여기도 이천십삼 년. 그래서 어, calcium chloride resistance test for chrome exterior part 그렇게 되어 있고요. 또 폭스바겐에서도 피브이 일공육칠이라는 Russian mud test라고 이런 시험 항목이 나왔습니다. 이 시험은 어떻게 하냐면 보시면은 그 DI water 증류수 구십사 밀리리터, 그 다음에 여기다 엔에이오에이치를 넣고 팔 밀리리터, 그 다음 칼슘 chloride를 갖다 오십 점 칠 점 오 그램을 혼합해 가지고 어, 이 용액에 그 다음에 그 카올린 고령토로 삼 그램을 갖다 섞어서 슬러리를 조제합니다. 그 머드를 만든 거죠. 인공 머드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시편 표면에다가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둥근 형태로 도포를 해가지고 왼쪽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그 다음에 온도 육십 도에 상대 습도 이십삼 퍼센트에서 삼백삼십육 시간을 유지한 다음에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걸 제거하고서 확대경으로 관찰했을 때 여기에 변화가 있으면은 그 이제 손상이 된 걸로 판단을 하는 거죠. 손상이 없을 때는 이제 rating number 파이브를 받는데 어, 이런 실험들을 갖다가 많이 했었어요, 그 당시에. 보시면은 어, 러시안 머드를 했을 때 어, 왼쪽에 보면은 위에 보면 이제 육가 크롬 도금입니다. 육가 크롬 도금 같은 경우에는 해놓고서 보면은 어, 실제로 허옇게 그래가지고 크롬 도금이 손상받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요. 아래는 삼가 크롬 도금입니다. 왼쪽에 아래. 여기는 삼가 크롬 도금에서는 특별하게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이제 clear coat를 해가지고 어, 투명한 필름을 갖다가 입혀서 코팅을 했을 경우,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그 전해 chromate를 했을 때는 영향이 없는 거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가 크롬보다는 삼가 크롬이 더 좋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재밌는 결과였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그 삼가 크롬 도금은 자동차에 이제 적용하는 파트들도 있고 이제 그렇긴 한데, 실제로 이걸 만들어 놓고서 상당히 오랫동안 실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돈 슈나이더가 한 건데, 그 이십육 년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범퍼를 갖다가 도금을 해가지고 해놓고서 이제 관찰했을 때 보면은 결론은 외부 폭로 시험에선 삼가하고 육가하고 동등한 내식성을 보인다. 이제 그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 아마 현장에서 보시면은 삼가 크롬이 육가 크롬보다 내식성이 좋지가 않아요. 보통 우리가 아는 염수분무라든지 그다음 카스 시험에서 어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카스 시험 보면 자동차에서는 이제 범퍼에서는 카스 시험을 많이 하죠. 이 경우에는 육가 크롬 도금의 내식성이 우수합니다. 네, 러시안 머드에서는 반대로 삼가 크롬 도금의 내식성이 우수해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밑에 이제 그 각 그림들이 있는데 보면은 어, 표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육가 크롬을 한 경우, 삼가 크롬을 한 경우 그렇게 했을 때 보면은 지금 카스에서는 어, 육가가 월등히 좋죠. 그래서 되게 헷갈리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자동차에 어떤 도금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코스트에서는 육가 크롬이 삼가보단 월등히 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약품회사에서 이제 얘기가 오고 갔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보면은 아주 재밌는 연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일본 자동차 그 기술회에서 이제 나온 논문입니다. 보면은 장식 크롬 도금에 미치는 용융제와 토양 성분의 영향 해석이에요. 근데 왜 이런 실험을 했냐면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실제로 러시안 머드 시험으로 부식을 갖다가 재현하는 게 가능한데, 근데 이렇게 제설염하고 진흙이 있는 환경이 러시아만 있는 게 아닌데 다른 지역에서는 이런 현상이 보고가 없다는 거에 착안을 해가지고 연구를 했다고 그래요. 사실은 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랬더니 너 러시아 토양에는 그 유기산인 아미노산, 그 풀빅산, 휴믹산이라는 이 유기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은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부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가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보면은 상당히 재밌는 결과예요. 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흙을 갖다 조사했더니 일본의 경우, 일본은 아이치, 그러니까 나고야하고 홋카이도에는 그 토양 성분 중에 그런 유기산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북미 쪽에서는 지금 어, 미국의 덴버, 그 다음에 캐나다의 몬트리올에서 약간이 나왔는데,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모스크바 또 한 지역에서 했을 때 보면은 월등히 많은 그런 유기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기산을 넣어가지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실험을 한 게 유기산 농도에 따라서 니켈하고 크롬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포텐셜이, 가지고 그런 휴믹산이 없을 때, 유기산이 없을 경우에는 그 지금 보시면 마름모가 니켈인데 니켈이 어, 밑에 있고 크롬이 어, 검정색 네모이죠. 그래서 위에 있기 때문에 크롬이 훨씬 너블한데 이 휴믹산이라든지 풀빅산이 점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거의 전이가 동일하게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했을 때 보면은 처음에 했던 거하고는 다르게 아마 특별한 거라고 생각해요. 러시안 머드라는 거는 러시아에서 그런 환경에서 일어났던 현상이고, 그걸 다 표면 처리의 규격이나 그런 것들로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주 특이한 현상. 그 다음에 그 이후로는 그렇게 크게 이슈가 되지가 않은 게 이천오 년 육 년도에는 그때 러시아의 경기가 좋아서 외국 회사들이 많이 그 자동차를 갖다 팔았는데, 그 이후로는 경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자동차 시장이, 물론 자동차는 늘고 있지만은 많이 철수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저렇게 그렇게 진흙탕 길을 다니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게 나왔을 때 러시아 사람들은 좀 게을러 가지고 이게 뭐 세차를 안 하느냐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이 토양이 특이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그냥 재미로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보시면은 아무튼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거로 그때 설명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얘기를 하다 보면은 글쎄 니켈 다중 니켈 도금에서의 다중 니켈의 영향, 이제 왜 그렇게 삼 층을 했는지, 그 다음 부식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좀 부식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어, 좀 시리즈를 갖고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